숙소 투어요? 숙소 투어 해드리고 싶은데 진짜 너무 지저분해서 그 숙소에서 그 아, 치우라는데 안 치우라는 애, 안 치우는 애가 있어요. 유토가 치우라는 애고요. 제가 안 치우네요.
나이스, 나이스.
<laughs>
혹시나 반대로 말할까봐. 제가 제가 안 치운다고 말할까봐 지금 귀 열, 열, 열리고 있어요.
근데 웃긴 건 뭔지 알아요?
뭐야? 뭐 네?
쟤도 똑같아요. 제가 유토가 어떤 그 서랍 있어요. 서랍장을 이제 버리자, 이거 이번 연도에 버리자고 해가지고 하자는 게 있었는데, 제가 그래서 아내를 저걸 내다 놓으려고 아내를 봤거든요. 유토 물건 있어요.
그렇게
그러면서 맨날 형한테 형 저거 치우자고 했잖아요 이렇게 잔소리만 하고.
그것도 맞지.
여러분, 자, 퓨즈들, 제이어스 형, 제이어스 형한테 속지 마세요.
그것도 맞지. 그건 맞지.
자, 제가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.
속는 거 아니에요.
제가 그 이십 년 되기 전에 버리자 해가지고 제가 제가 비워놨었어요.
네, 지금은 제이어스의 브이라이브입니다. 지금은 제이어스의 브이라이브입니다.
제가 싹 다 비워놨었어요. 제가 싹 다 비워놨는데 제이어스 형이 물건을 안 치웠어요.
지금은 제이어스의 브이라이브입니다.
그래가지고 몇 달 지났는데 저는 그냥 포기를 했어요. 아, 그러면은 이 공간을 사용해야겠다 해서 놨는데 보면은 지금 바디로션인가 그거 뭐 형 것도 있어.
유토 너 두피 너 요즘 안 좋다고 해가지고 같이 쓰자고 샴푸 저기다 둔 거 아니야.
그것도 맞지. 그것도 맞지.
저 따로 있어요.
그것도 맞지.
그래서 이렇게 된 건데 그거 앞뒤 앞에 얘기를 안 하고 하면 이제 그렇게 되, 되잖아요.
맞아요.
맞아, 그건 아니지.
유, 유토 초딩이래.
그건 아니지. 퓨즈 됐어요. 삐졌어요, 퓨즈.